음, 오늘은 시를 하나 읽어드리려 합니다. 시. 너 진액을 뺀 송장이 되고자? 난 왜 이리 송진을 소진하고자 하나. 나의 질투심과 나만이 잘되고 싶은 욕구들, 나의 시기심 어린 hostile한 눈빛에도 난 왜 진액을 뺀 송장이 되고자 하는 것처럼 행동하나. 이런 종류의 kinetics에 걸신 들렸을까. 그래도 나의 씁쓸한 의기소침한 잔악함에도 다른 이들의 꽃핌은 이루어져야 한다는 기쁨 때문일까? 예수님의 사랑의 가고 전 사람의 고통이 내 고통처럼 다가올 때가 있어서일까? 이것은 모든 부모의 얘기일 것일까? 인류의 얘기일 것일까? 우리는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의 기대에 부합해야 되는 것인지도 모른다. 그럼에도 one dimension인 나는 수치심만을 알 때가 있다. 내가 쓸데없는 일만 했다고 낭망할 때가 있다. 아니, 현실 속에서 하지 않고 가상 속에서만 해서일까? 가상도 현실로 이어지는 것을 experience함. 실제 의를 추구하고자 하는 욕망, 욕구가 진리의 환한 빛처럼 모두의 마음에 뙤아리 틀고 있는 것일까? 그래서 모두가 진액을 빼는 송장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